고품격 토론회 마지막 회죠?
예! 네, 아.
바퀴입 신품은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왜 저는 이런 거 하나도 모르죠?
아, 준비리 뺄까요, 그냥?
튜브야 그동안 고마웠어.
술자리에서 실수.
여자분들이 침대에 누워가지고
아니.
어?
머릿속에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아!
내가 어제 뭘 한 거지? 전 여자친구 17분 47초.
아! 술을 먹고 나한테 고백을 했어.
난 너 없이 안 돼. 나 진짜 이러면 나도 어떻게 될지 몰라.
죽을 거야.
너 그러다 맞는다.
그거 오늘 좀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고품격 토론회 바퀴달린입 시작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회죠?
네, 아.
예, 어려운 길을 달려오셨습니다.
벌써.
시즌 3.
아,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예. <laughs> 진짜. 저희 4명은 완주를 했죠.
아, 했습니다.
근데 준빈이는 중간에 대피소에서 많이 쉬었어요. 너 대피소에서 많이 쉬었잖아.
중간에.
시즌별로 두 번씩 빠졌으니까.
그래. 이거 개근상 못 줘, 너는.
조심해야 돼.
우린 개근상 받는 건데.
아, 뭐 그래도 뭐, 하여튼 뭐.
예.
근데 저는 고정 멤버 one부터. 아니. 그래서 굴러 들어온 돌이 계속. 좀
야, one부터 하면 뭐해. 가비보다 출석률이 안 좋은데. 가비가 회차수가 더
그러네.
그래.
많아.
아, 근데 여러분들의 1월 어떻습니까? 이게 또 1월 말이잖아요, 말 1월 말.
갑자기요?
아니, 새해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 좀 지난 얘기인데. 새해 막 하나 시작하는 거, 가벼운 거.
아주 아주 가벼운 거.
나 다이어트. 나 진짜 다이어트.
다이어트.
전 이번 연도에 좀 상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아, 상.
저는 유튜브계 전설이 되는 게
아, 유전이 되겠다.
전설이 되려면 우선은 살아있는 전설.
유작.
유튜버계 리빙 레전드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리빙 레전드. 아니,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막 무슨 술을 좀 줄인다 이런 얘기 하잖아. 술을 더 먹을 생각이어서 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주시죠. 네, 주시죠.
자, 우리 이제 화이팅 말고 하나, 둘, 셋 하면 하이트 이렇게 외치겠습니다.
예. 하이트.
하나, 둘, 셋, 하이트!
하이트. 아.
저 가요.
잠시 준비 씨, 전화 왔어요.
아, 예.
<laughs> 예.
한 명씩 빠져야 돼.
왜냐면 또 우리 준비 씨가 또
네, 또
그러니까 또 주류 모델이 되려고 그러더라고.
네네네네.
저기 또
그리고 오늘 축하드립니다. 우리 인턴 PD님이 제대로 이제 입사를 했어요.
인턴 PD님?
아, 이따가 요 자리에 가서 한잔해요. 축하주. 아, 축하주 한잔 해봅시다.
아유, 잘못 걸렸네, 잘못 걸렸네. 회사 생활 개꼬였네. 아니, 와도 이런 잔바리 프로그램에 왔어, 왜?
이 스푸너를 보내주셨어요.
이거 좋아.
요게 너무 인기 많더라고.
재밌어.
이게 소리나.
연락품 따위네, 연락품 따위.
아, 사실상 풍자한테는 이게 맞지 않아?
그쵸, 이게 또 제 이게 맞기는 하죠.
아, 예, 예. 자, 됐고
아유, 고맙습니다.
전 핑크로 주세요.
요거
핑크.
오.
데시벨로 게임도 된다면서요.
저는 그냥
그걸 한번 해볼까, 그럼?
그러면은
오, 나오네.
우리가 조용히 해야겠다, 그러면.
100데시벨.
조용히 해.
자, 조용.
먼저 할까요?
네.
104, 104. 봤죠? 104.
백상?
104.
야, 너 지금 끼고 싶지?
백상 받았으니까. <laughs>
이게 소리가 빵 나야 됩니다.
오, 115. 115, 115.
오!
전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이 소리 내는 거를.
그래서 빵 하고 딱.
와, 115.
와!
115에다 116.
116. 오케이, 오케이.
네네.
자, 드디어 전 챔피언의 등장.
챔피언.
전 챔피언의 등장. 풍자.
근데 풍자는 요렇게 따도 115가 나오던데, 요렇게. 역시 역시 역시는 역시 역시는 역시.
118!
야, 역시는 역시 명불허전.
자, 아우!
1등 트로피네.
바바바바바바.
이거 넣어서 먹는 거예요?
아, 요거 소맥기계죠?
아, 네. 맥주 3개, 소주 하나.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야, 예술인데?
혼술할 때도 좋겠다.
아, 이거를 어떻게.
왜?
아니, 야, 너무 많아.
왜 혼술할 때 이 정도 먹지?
자, 아, 갑니다.
오?
갑니다. 자, 아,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엄청 빨리 와!
소개합니다. 테라 소맥 타워.
체라.
자기 한 잔해.
어유.
신년에 우리가
왜 이렇게 크리미해? 너무 크리미하다.
막 부드러워, 부드러워.
오.
오, 맛있어.
나 크림이 달라 그런 줄 알았어. 그 있잖아, 우리 오양맛살.
아, 오양맛살, 오양맛살.
자, 아, 그러면 진짜 지금 잠깐 예능 PD님으로 이제 입사하셨잖아요.
나중에. 예.
아, 이 사람하고는 꼭 나중에 프로그램을 해보고 싶다 하는 사람 있어요?
그래, 맞아. 자기 입봉하면.
그렇죠,
누구?
유재석 선배?
아, 재석이요.
자, 토론 주제. 뭔가 요 PPL에 좀 어울리게 술자리 얘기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술자리에서 실수 후에 기억 안 난다는 마음은 진짜다, 거짓이다. <laughs> 야.
블랙아웃 돼본 적 있어요?
너 어제 기억 안 나? 그러면 진짜 안 나.
난 없는데.
이게 기괴한 짓을 많이 해.
아.
저 얼마 전에 아는 PD님하고 술을 마셨는데 계단에 내가 쓰더니 술이 취해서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랬대. 그랬더니 거기서 점프를 해가지고 무릎으로 <laughs> 시멘을 딱 자치를 했대 내가.
아우.
진짜?
근데 진짜 소리가 빵 소리가 났대. 그리고 진짜 흉터가 아직도 있어. 이거 지금 꽤 됐는데도.
야, 뭐 어떻게 했길래.
아니, 근데 거기 계단 괜찮아?
아니 거기 이제 시멘트가 살짝 갈라져가지고
거기 그 닉 페인팅 자리라고 명소됐더라.
거기 이제 헐리우드의 손바닥 치면 나는 이제 도가니 찍은 게 있기는 해.
아, 거기에?
어, 있어 있어.
튼튼하긴 하다 근데.
저는 남창이랑 같이 술을 마시는데 너무 신나서 그때 나랑 남창이랑 2PM을 너무 좋아하던 시기라 그래서 아 마시고 저 again again 해드릴게요. Again and again and again 끊겼어.
어?
아, 블랙아웃 돼서?
아니, 그 끊기는 지점까지 기억나요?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again and again and again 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
아!
아예
죄송해요.
끝났어. 그래서 딱 눈을 떴는데 앞면, 옆면 다 막혀있어.
어디야, 어디야?
내가 죽었나? 이게 관인가? 그래서 내가 이렇게 봤는데 발끝에 빛이 보이더라고. 찜질방이었어, 찜질방.
보고 아.
물어보니까 남창이가 내가 너무 취해가지고 찜질방 데려가서 포글에다가 입간을 시킨 거야.
있어?
영화야.
아, 있다니까.
너 아예 없지, 너는.
너?
필름 끊긴 적도 있고 끊긴 척 한 적도 있는데.
끊긴 척은 뭐야?
그러니까 대학교 1학년 때 OT 가가지고 술 먹다가 센 척하면서 막 여자애들 거 흑기사 다 해주다가 혼자 술 먹고 취해가지고
나 맥주 한 잔 마셔.
그 맨정신으로 다른 남자랑 뭐가 있었어? 그 사람들이?
아니 집에는 안 데려주고 혼자 그 도로에서 꼬깔콘 그 있잖아요.
오.
안전 그거 혼자 쓰고 그런 거 사진 찍고.
오. 아, 개 같은 년들 우리 곽튜브한테.
근데 얘기 들었지, 여기서 흑기사를 다 해줬다. 본인이 해줬다라고 생각하는데 그쪽에서 미룬 건데 어떻게 보면.
야, 멋지다.
아니 근데 저는 소원은 필수 이래도 소원 됐다고 이렇게 멋있는 척하고.
그러니까 그거 멋있는 거 아니야. 그거 네가 소원을 했어야지.
아 제가 시키면 싫어할까 봐.
이거 예전, 와, 그 와중에, 와, 고맙습니다.
오.
너무 지금 약간 신년의 느낌이다.
이거 진짜 요거 오늘 주장 비슷한데 나는 한번 그냥 내가 호감이 있는 남자가 술을 먹고 나한테 고백을 했어.
취중 고백이구나.
근데 그 다음날 만났어. 밥 먹으러. 얘가 기억을 못하네. 이걸 어떡해?
나는 그거를 약간 좀 오해를 안 하는 게 좋다고 보는 게 뭐냐면 남자들은 술을 좀 먹고 옆에 누가 있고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일단 마음이 없어도 조금 고백하는 경우가 몇 번 있어.
고백부터 해? 아, 진짜?
그래, 그러면 그게 잘못된 거야.
너가 아니라고?
아 전 맞아요.
어, 맞다니까?
아 전 심지어
아이,
이게 술을 마시면 사람이 기분이 약간 좋아지면서 이렇게 먹다가
<laughs> 눈이 맞네.
그지, 있지, 이런 게 있지. 어.
갑자기 예뻐 보이고 그런 건가?
아니.
왜 그래?
아니.
너 그러다 맞는다. <laughs>
밖에서 얘기 좀 하자.
아, 네, 뭐 이런 거 있잖아. 계속 하다가.
있어. 나는 이게 위험한 게 그래서 남녀 사이가 마음이 없어도 둘이 술 먹으면 위험해.
맞아.
어.
저 진짜 공감이 안 돼요.
그러면 너,
야, 여기서 넌 유일하게 어떤 거 공감할 거야? 뭐 탕수육 맛만 공감할 거야? 아니면 뭐?
아 그 술 취한 척하고 고백을 하고 그 다음날 아 어제 기억이 안 나가지고 한 적은 있어요.
나도 기억 안 난 적은 한 적 있어.
아, 까여가지고.
근데 블랙아웃이 돼본 적이 없으니까 저는 다 거짓말이죠.
아 그럼 이제 이거 본 사람들이랑 하면 이제 블랙아웃 됐다 하면 다 구라는 거 알겠네.
네.
<laughs> 그치, 나는 구라예요.
이것도 역시 블랙아웃인데, 아, 차 싶었던 게 거의 어떻게 깨냐면 갑자기 이렇게 깨잖아.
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보통 자다가
맞아, 그렇다니까?
방 무서웠어.
아!
어.
좋다.
어. 서서히 깨는 게 아니야. 마취 풀리는 것처럼 깨는 게 아니라 확 깨, 그냥.
너무 리얼해.
다 있다.
너무 리얼해.
일단 있고.
있어. 아, 씨. 어?
통화네요.
아, 왜 전화했나?
전 여자친구한테 17분 47초.
아!
무슨 얘기 했을까?
무슨 얘기 했을까?
얘기했다.
그런 마음이 있는 거니까 괜찮지 않아요?
아, 모르지. 그러면 이제 카카오톡에 들어가는 거죠. 혹시나 얘기 잘 들었으니까 빨리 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아무런 답이 없어.
어.
그냥 뭔가 통화를 하고 끝난 거야. 다시 전화할 수 있어?
물어볼 수도 없고, 그치?
오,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연락을 안 하는 게 맞아.
연락 안 하는 게 낫다.
정말 좋은 결과였으면 그 사람이 연락 왔을 거야. 오빠 속 괜찮아? 이러면서.
아, 그렇지.
아니 근데 좋은 것도 있어. 그러니까 술 먹고 이렇게 나오는 감정 같은 거.
아.
좋았던 거는 나는 아버지한테 생전 그런 말 하는 사람이 아니야.
<clears throat>
근데 아버지한테 어느 순간 내가 술 한 번 먹고 전화해서 그냥 존경하고 사랑한다는 얘기를 어느 순간 했어.
그래, 맞아, 맞아.
근데 그 이후로 진짜 사이가 좋아졌다니까.
나도 가끔 술 마시면 이제 우리 아버지한테 전화를
취중진담.
취중진담 진짜.
하는데 이제 습관이 무서운 게, 예, 아버지, 그래 어디냐? 예, 술 한잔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마셨니? 아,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마셨습니다. 그래 잘했다. 아, 뭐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또 응원해 주시고 아들이 참 잘할게요. 그래 들어가라. 예, 알겠습니다 형님. 하고 끊었어. 예, 알겠습니다 형님.
예, 예 형님.
바로 전화 오시더라고. 그래서 안 받았어.
예 형님.
예.
그런 거 있지, 그런 거 있지.
아, 형님, 준빈이는 이런 행동을 하면 취한 거다. 이런 게 있어.
전조 증상 있잖아. 꽐라 전조 증상.
주사도 아예 없고 한 번도 취한 적이 없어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우리 회식을 몇 번 해도 준빈이가 막 이렇게 그래.
그냥 주말에 도망을 가잖아.
끝까지 마신 적 많은데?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대학교 때 끊긴 이후로 한 번도, 그러니까 내가 끊기면은 그 누구도 챙겨주지 않는구나.
그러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나는 길에서 일어날 날 수밖에 없구나. 그걸 알았던 거야.
스스로 살아남아야 돼.
심지어 데려다 준 애가 한 명 있었는데 걔도 그 다음날 화를 엄청 내더라고. 챙겨줄 수도 있는데.
그걸 챙겨줄 수도 있는데, 그치?
왜 이렇게 슬퍼?
근데 내가 봤던 진짜 실제로 목격했던 것 중에 나 친한 형이 불러서 고깃집에 간 거야.
맞아. 응.
갔는데 너무 말짱해. 그래서 근데 소주병 이만큼 있길래 형 안 취했어요? 그랬더니 어, 나 안 취했어 하고 고기를 손으로 뒤집더라고. 완전 취한 거야. 이미 손이 몇 번 뒤집었어. 그 뜨거운 걸 손으로 뒤집더라고.
너무
야.
내가 진짜 나는 너무 꼴불견이었던 게 스스로가 후배들한테 개소리를 많이 했어. 그러니까 내가 뭐 된 것처럼 성공에 대한 막 뭔가 울림을 줘야 된다는 이상한 거에 빠졌었어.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아, 그래.
그래가지고 괜히 술 먹고 선배님 저 한 잔 그러면 앉아봐 이러면서 야, 인디언들이 왜 기우제를 치르면 비가 오는지 아니? 그러면 모르는데요. 내릴 때까지 기우제를 치르기 때문이야. 아, 그렇군요. 너의 성공을 계속 기우제 치르듯이 기다려. 언젠간 된다. 그러면 이것도 한두 번이야. 나중에 한 2시간 뒤에는 내 주변에 아무도 없어.
그래.
주변 사람들 기다려보세요.
그냥 나도
아, 그러니까 한동안, 지금은 절대 안 해.
기우제 하면서.
내가 28, 9 이때야.
그래서 내가 요즘에 하는 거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 때 일단 한 번 참아.
아.
두 번 참고, 세 번 참고, 네 번째 얘기. 근데 그때부터 너무 많이 얘기할 때
참았으니까.
아, 일단은 지난번에 내가 사실 우리 회식할 때 풍자 옆에서 계속 내가 쉬지 않고 얘기한 거야. 풍자가 옆에서
나 나중에.
아니 너는 술 먹고 제일 실수한 게 뭐야? 제일.
아, 술 먹고 실수.
고백한 거?
아, 왜 그래?
그게 왜 실수야? 할 수 있지.
전 그거 그 순간이 아직도 기억나가지고,
그래.
부끄러워서?
아니 그 반응이 다 기억나가지고요.
술 먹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 순간을 정확하게 토시한테를 다 기억해가지고 좀 인생의 충격이었던, 그러니까 정말로 싫어하는 게 보여가지고.
아.
그러니까 제가 술 먹고 실수를 절대 안 해요.
<laughs> 왜 이렇게 또 진지?
나도 20살에 만났던 여자친구랑 호프집에서 술 마시는데 선배들이 이제 둘이 사귀기로 했으니까 러브샷 하라고 해가지고 500cc를 러브샷 하다가
응. 500cc를? <laughs> 누가 500cc를
아니 진짜로 여자친구랑 이렇게 해서 아 예.
<laughs> 잠깐만, 형 다시 한 번만 해줄 수 있어?
거짓말.
아 진짜로
그게 아니라 형 지금 세기의 매치 같아. <laughs> 형 월드복싱 챔피언십 세기의 매치 같아요.
약간 내가 지금 약간 쫄고 있지. 근데 너무 부끄러웠어 그때.
아유, 그니까.
와 그때 술이 약해가지고. 술 마실 때 나 한 가지 궁금했는데 보통 시선을 어디다 둬?
아.
술 마실 때?
근데 이게 진짜 썸남이랑 있을 때 이렇게 눈 보고 마시는 게 또 하나의 팁이잖아요.
아니면은 그 알지? 그 속눈썹 같은 거 이뻐 보이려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빛 비치는데 이렇게 옆모습으로 하죠.
언니가 진짜 고수다.
그렇게 먹지 않아?
<laughs> 진짜 예뻐 보여서 방금 이 눈이.
<laughs> 약간 잠깐
이게
눈 보고
다시 한 번만 들고 있어줘. 한 번만. 포스터. 포스터. 약간 아이유 이런 사람들 있잖아. 물리적으로 물리치고 <laughs> 억지로 모델 되는 사람 있잖아. <laughs> 물리적으로 끌어내고.
나는 소주를 천천히 마시는 걸 좋아하거든. 이게 막 안 마시고.
이렇게 스. <laughs> 정우성 같아. <laughs> 아, 그렇게 마신다고요?
형 근데 약간 느낌이 난다 요즘에.
아 좋다.
당신 먹을래?
맛있어?
<laughs>
안 줄 거야, 없어.
알았어.
내 거야.
아니 다음 주제를 한번 그러면 웃긴 게 음식을 깔아놓으니까 밥만 처먹네 다.
아 그래요?
<laughs>
아 다 튀었네.
우리 그 막내 작가가 재밌는 거 한번 얘기해 주세요.
나의 스타일을 자꾸 따라하는 친구 기분 나빠.
아, 손민수.
아.
나의 스타일을 따라하는 친구?
내 스타일.
저도 이런 사람 있었는데 기분 되게 좋았어요.
너를 따라했다고?
진짜로? 진짜로?
이게 아웃핏이, 그러니까 패션.
어떤 걸? 어떤 거 따라? 아, 패션을?
그러니까 이게 찐통령이라고 하죠. 찐따들의 대통령이라서
에이 또 왜 그래? 그렇게
찐통령.
이게 사람들이 볼 때 나도 저렇게 생겼는데 하면 따라하기 좋은 거예요, 오히려. 세호 형도 비슷한 까라잖아요.
나는 사실은 너무 기분 좋은 거는 조세호 스타일 해가지고 사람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 형 옷 입는 거 따라 입었어요 이런 얘기 막 들으면 기분 좋지.
여기는 좀 뭐지? 꾸민 느낌이고 저는 또 꾸안꾸 느낌이라.
근데 이건 나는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말투나 걸음걸이, 취미 이런 거 다 따라하는 건 난 기분 나쁠 것 같아.
아 그래? 아 그치.
누가 봐도
그거는.
이거는
이게
따라하는 거지.
누가 봐도
왜냐면은 중요한 거는 우리가 뭔가 팬들이 나를 따라하고 뭔가 이게 아니야. 친한 친구가 막 오빠를 다 따라하는 거야. 막.
베프야, 베프.
근데 이 연애까지 따라하는 여자들이 있단 말이지.
연애?
연애?
그러니까 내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 남자친구랑 비슷한 스타일을
<clears throat>
종이 인형 입히듯이?
옷도 그렇게 입히기도 해요.
그지?
와 진짜.
아니면은 그런 경우도 있다? 내가 지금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가 사귀었던 전 여자친구가 뭔가 이렇게 똑같이 따라한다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소름 끼치지.
난 멋있는 것 같아.
이게 너무 심해지면 뭔 줄 알아? 그래서 이 볼펜이 이뻐 보이는 거야. 그러면은 그냥 나도 모르고 샀는데 똑같네 이렇게 되잖아.
예를 들어서
여기서 더 심해지면 뭐가 되는 줄 알아? 나 이거 집에 있는데.
맞아.
선수처럼.
아.
나 이거 집에 있는데.
이거 있을 수가 없는데 이거 내가 따로 만든 건데 그냥.
아니야, 이런 거 팔아.
이거 파는 데 없어. 이거 봐봐. 이거 내가 다 해가지고 만든 거야.
몰라, 뭐 어디서 팔걸? 하여튼 샀어.
막 이렇게.
와, 야, 대박이다. 우와.
잘한다.
더
그치.
아, 최악이다.
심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내가 따라해놓고서 다른 친구들한테 제가 나 따라해라고 고민 상담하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
진짜 최악이다. 아, 개꼴불견이네.
끔찍하네요.
아, 꼴보기 싫다 진짜.
진짜 싫지.
나는 그거 좀 싫어. 야, 그거 괜찮은데. 야, 근데 나 이거 한 3년 전부터 내가 입었는데.
아, 그랬어.
그 자존심인 거잖아.
에이.
피오브가 이거 나 벌써 2년 전에 끝낸 건데.
아이 그거는 싸우자는 거지.
저는 4년 전에 끝냈는데 급하게 입고 왔어요.
<laughs> 난 6년,
자다 나와가지고.
이거 자존심. 이건 자존심.
사실은 나는 6년 전이었는데.
대학교 입학할 때 엄마가 사준 것 같아요. 10년 전.
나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우리 엄마가 이거 입고 나 태교하신 건데.
저는 아버지가 엄마 처음 만날 때 이거 입었어요.
아.
왜?
그러면 알지, 옆에서 아, 병신자.
<laughs> 그러니까 뭐야, 왜 저래?
이거 뭔지 알지?
야, 진짜. 근데 막 캐릭터나 뭐 이런 걸 떠나서 아, 나는 개그 따라하는 건 빡 돌지. 내 에피소드인데
아, 그런 거 되게 많지 않아요, 근데?
많지. 막 쓰는 경우가 엄청 많지.
네.
그래서 나는 오히려 나는 뭐가 더 신경이 쓰이냐면 어디 자리 갔을 때 내가 하는 방식이 있을 거 아니야. 유머나 이런 거. 근데 그거를 쓱 가져가서 그걸 사용하면 나 그건 좀 내가.
아, 자기 거인 것처럼. 아,
그런 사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있지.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내가 여기서 똔또로롱 똔똔 했어. 근데 어느 날 어디 가서 똔또로롱 똔똔 하고 자기가 한 것처럼 하면 내 입장에서는 이렇게 뺏기는 거니까.
그치.
저도 비슷한 경험 있어요. 대학교 때 제가 좀 광대였거든요, 학교에서. 좀 말 잘하고. 유행어도 있었어요, 대학교 때 심지어.
뭐였어?
뭐?
무슨 의미라고.
아, 무슨 의미?
아, 그 항상
아, 무슨 의미?
카톡으로
하잖아 그거.
약간
그게 대학교 때 쓰던 거예요. 다른 친구가 제 말투랑 제 그 술자리 하는 그 패턴 있잖아요. 광대들 특유의 그 1, 2, 3 스텝 있잖아요. 개그 스텝. 그걸 다 따라하는데 걔는 저보다 잘생기고 키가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걔는 원래 되게 무뚝뚝한 친구인데 이제 유머러스하고 잘생긴 애가 된 거예요.
근데 거긴 먹히는구나.
아, 그 배치가 되니까
나는 후천적인 노력으로 선천적인 그 문제를 이기기 위해 만들어낸
피지컬을 잡으려고 만든 건데.
그치.
것들인데 그거를 또 가져가 버리니까 아, 뭐 진짜 완벽한 사람이 돼가지고
뭔가 그 사람 완벽해졌구나.
야,
과탑들이랑 이렇게 만나고 나는 계속 그 와중에 또 다른 술자리 가서 또 똑같은 패턴을 웃기고 하면은 그 얘기 하더라고 한번.
열받네.
어, 이거 걔가 쓰는 건데.
그래.
내 후천적인 노력이.
그래. 그게
그러면은 네가 만약에 야, 이거 내가 한 거야 그러면은 뒤에 소문 나는 거지. 야, 곽준빈 이제는 막 성격까지 이상해졌더라.
내가 이거 옛날에 뭐 다른 방송에서도 했었는데 타짱이라는 프로그램을 할 때 너무나 재밌는 얘기를 일본 방송에서 들은 게 있었어.
맞아 맞아. 아니야, 그 얘기해줘. 그거 웃겨.
이게 뭐냐면 일본의 어떤 한 방송인이 이 사람의 술주사가 뭐냐면 나 이제 오늘 죽을 거야.
죽을 거야.
나 오늘 이제 목숨을 끊을 거야.
오, 진짜.
이게 술 주사인 거야. 그러니까 어디서야 그러면 나 지금 어디 나와 있는데 옥상인데 뛰을 거야. 이제 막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극단적인 걸 너무 많이 하는데 항상 보면 말만 그렇게 하고 그 다음날 아무 일 없이 아 또 어제도 취했나 봐 이렇게 하는 거래. 그러니까 어느 날 그래서 그 사람이 실제로 그날은 물에 들어간 거야. 그래서 이게 물이잖아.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들어갔대. 물에 들어간 거야. 강에 쭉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반대편으로 건너왔대.
이제 죽는구나. <laughs> 이게 에피소드야.
수심이 낮아서 그렇게 했다가 반대편으로 건너왔대.
나왔다.
그래서 아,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대.
이걸 본인 얘기처럼.
그치, 한 거지.
그래서 이제 이야기 자체를 이제 양배추 시절에 힘들 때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전주에 있는 한 강에서 그러면 안 되는데 조금 그리고 있는데 어느 날 어느 기자님한테 연락이 온 거야.
너무 힘들 때.
그 당시 어떤 심정으로 그런 선택을 하게 되셨는지. 그래서 내가 진지하게 인터뷰를 했어.
거짓말이 거짓말 나왔네.
아, 거짓말이라고 못하겠는 거야. 거기서 거짓말을 하면 완전
그때 이 형 알지? 머리 스타일 이렇게 막 앞으로 펴면서 모든 게 꼬이고 꼬일 때야.
내가 그거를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라디오스타에 와서 그 당시에 이런 거짓말을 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던 이야기가 이 이야기인 거거든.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지.
그럼.
네.
그래서 그 양배추는 사라졌네요. 지금 조세호가 있으니까.
아니 나는 그 양배추가 사라진 줄 알았더니 이렇게 다시 태어났네.
간단한 거 하나 하고 끝낼까?
네.
벌써? 아니 왜?
아니 뭐 아니면은 뭐
시즌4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4가 언제 들어갈지도 모르는데 뭐.
아, 뭐 어떻게 됩니까?
뭐 언제 들어갈지 모르는데.
갑자기 슬퍼져.
좀 뭐 어떻게?
조직.
아니 나는 근데 진짜로 진심으로 이제 이 촬영장 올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은 게 물론 조심스럽게 시즌2에 합류를 했지만 어느 순간 그냥 나의 프로그램이라는 아, 그러면 우리가 다음 4에도 좀 같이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어필을 한 거지.
어필 타임.
이제 저들이 언제 우리를 어떻게 할지 모른다니까.
그 시청자분들도 아셔야 돼. 이게 이렇게 내치고 내쳐지고 이게 어렵습니다. 이런 거 유지하는 것도.
맞아.
예.
아, 왜냐면 전에 심우경 PD님이랑 술을 먹으셨는데 뭐 준빈이 챙겨야죠 하는데 나한테 아 준빈이 뺄까요 그냥?
이게
그래, 아, 신 PD 이거 아니에요 하면서 나도 딱 마시면서 자 어필 한 번씩 합시다 그냥 가볍게.
서운하네요. 1년 같이 했는데. 어필요? 저는 일단은 이런 류의 방송을 처음 해본 거라 여기서.
어필해.
이런 류?
이런 류? 3류?
이런 류?
이런 일.
이런 류가 뭔데?
1류.
1류?
이런 1년 특급 1류 방송을 입문을 한 것도 여기고.
일류 방송.
예.
제일 오래 한 거죠?
애초에 입문 자체를 이걸로 해서 고향이고 고향을 떠나라고 말하는 게
그치. 제일 오래 하고 있는 거지. 아 근데 고향에 있는 사람이 너무 서울을 많이 왔다 갔다 하더라.
잠깐 성공을 고향에서 해가지고 예, 잠깐 밖에 나갔다 오긴 하는데 그래도 고향에는 고향민이 뭐야 그거.
뭘.
야,
아, 위험하다,
어필도 잘 안 돼 지금.
예,
위험하다.
뭐
토박이를 내치는 거는 사실 여론도 그렇게 좋지 않을 겁니다.
와, 팬을 앞세운다?
저는 그냥 가볍게 빨리 끝낼게요.
네.
아 잠시만 좀 긴장이 돼서. 사실 저는 그냥 여기까지라도 할 수 있었다는 게
저 다시 하겠습니다.
저에게는 너무나 또 행운이었고 뭐 다
우리가 차라리 이럴 거면 5명이서 합쳐가지고 PD 새끼를 내치자고. 아니 다르게 생각해보자. 우리가 언제까지 PD 작가 농간에 휘둘려가지고.
야 용진아, 나 그 생각을 못했네.
왜 그러니까 우리 다음 촬영 올 때 이거 하나씩 사. 형 인당 하나씩 이거
<laughs>
사오자.
사자. 인당 하나씩 이거 사서 어차피 누가 찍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씩 사.
세워놓는 거잖아 이거.
그러니까 본카 세워놓고 하죠 뭐.
뭔가
우리 집으로 와, 우리 집으로.
자 그러면 심우경 PD를 내치자.
또 그건 아니지 또.
하나 둘 셋.
에이.
저 1년 했습니다. <laughs>
일단은 뭐 우리가 웃음을 드릴 수 있는 건 다 해보죠 뭐.
네.
아니 그러면은 이게 언제 돌아오는지도 고지를 해드려야 되는데 기다리는 분들이 많아서.
네네. 꽃피는 봄이 와야 됩니까? 꽃피는 봄이 와야 됩니까?
출연자분들이 정해주세요.
아 그래?
오!
저는 개인적으로 1월 19일부터 출발이 가능합니다.
형, 형 방송이 1월 24일인데 형 방송이 1월 백투더퓨처야?
왜요? 여기 뭐야? 아니.
안 쉬겠다 이거지.
아, 방송이? 아, 미안.
<laughs>
형. 아무튼 저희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따뜻해지기 전에 돌아오죠.
네.
예. 소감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하죠.
아, 진짜.
어땠는지.
지금 이제 이거 한 지가 1년이 됐는데요. 너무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 한 학년이 올라간 것 같아요. 바퀴입으로 하여금 정말 저를 성장하게 만들어주고 동기부여도
너 뭐 백상 받았니?
많이 됐고 좋아주신 출연진분들과 제작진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1년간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
아 역시 그러니까 정리가 됐네.
튜브야 그동안 고마웠어. 고마웠어요.
뭐 곽튜브처럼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네, coming soon 고맙습니다.
한 명 길게 해주시면 안 돼요?
저는 이제 길거리 가다 보면은 무조건 하는 얘기가 바퀴입이에요. 옛날에 스우파 얘기했다면 요즘 바퀴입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바퀴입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네, 풍자 없는 바퀴 또 상상할 수 없겠죠.
<laughs>
그럼
시즌
그건 그래.
아니 누가 없는 걸 상상해.
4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풍자, 난 너 없이 안 돼.
<laughs> 지독한 로맨티스트. 네.
그러니까 이게 근데 네, 아무튼 바퀴달린입 예 다음 시즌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담배 피러 가야지.
아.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